서울특별시 구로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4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최근 2024년 2월부터 거래된 단지만 포함했습니다. 부동산 연구소는 매일 한번 아파트 실시간 거래를 분석하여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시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일정 세대수 이상의 아파트만 포함하며 시세에 영향을 주는 직거래는 제외했습니다. 지난 5년간의 구로구 4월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하락 순서 알려드립니다. 14위 신도림대림 3차 아파트. 구로구 신도림동에 소재한 2001년식 204세대 35.1평형 19년 7.7억에서 21년 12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9.5억으로 하락, 2.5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5억에서 21년 7억까지 상승, 최근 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3%입니다. 13위 삼환로즈빌 아파트. 구로구 고척동에 소재한 2004년식 600세대 32.5평형 19년 6.58억에서 21년 10.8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8.25억으로 하락, 2.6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8억에서 21년 6억까지 상승, 최근 4.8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8%입니다. 11위 구일우성 아파트. 구로구 구로동에 소재한 1998년식 829세대 42.9평형 19년 6.8억에서 21년 10.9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8.35억으로 하락, 2.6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억에서 21년 6.5억까지 상승, 최근 4.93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9%입니다. 11위 하버라인3단지 아파트. 구로구 항동에 소재한 2019년식 1170세대 36.3평형 19년 4.9억에서 21년 10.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7.9억으로 하락, 2.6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2억에서 21년 6.5억까지 상승, 최근 4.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7%입니다. 10위 벽산블루밍 아파트. 구로구 고척동에 소재한 2003년식 886세대 33.5평형 19년 6.75억에서 21년 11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8.3억으로 하락, 2.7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억에서 21년 6.4억까지 상승, 최근 5.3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4%입니다. 9위 신도림롯데 아파트. 구로구 구로동에 소재한 1999년식 718세대 63.1평형 19년 8.1억에서 21년 13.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10.8억으로 하락, 2.7억 하락했습니다. 최근 전세 가격은 7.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0%입니다. 8위 고척파크푸르지오 아파트. 구로구 고척동에 소재한 2009년식 662세대 24.9평형 19년 6억에서 21년 10.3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7.5억으로 하락, 2.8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9억에서 21년 6.15억까지 상승, 최근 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6%입니다. 7위 신도림4차e-편한세상 아파트. 구로구 신도림동에 소재한 2003년식 853세대 46평형 19년 12.4억에서 21년 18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15.1억으로 하락, 2.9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7.7억에서 21년 12.3억까지 상승, 최근 8.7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8%입니다. 6위 현대아파트. 구로구 신도림동에 소재한 1999년식 260세대 34.1평형 19년 7.75억에서 21년 11.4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8.4억으로 하락, 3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21년 5.9억에서 최근 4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48%입니다. 5위 현대아파트. 구로구 개봉동에 소재한 2001년식 2412세대 44.2평형 19년 7.1억에서 21년 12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8.6억으로 하락, 3.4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4억에서 21년 7억까지 상승, 최근 5.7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6%입니다. 4위 구로주공1차 아파트. 구로구 구로동에 소재한 1986년식 1400세대 33.3평형 19년 6.7억에서 21년 11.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8억으로 하락, 3.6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2.8억에서 21년 4.9억까지 상승, 최근 3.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45%입니다. 3위 신도림동아 3차 아파트. 구로구 신도림동에 소재한 2000년식 813세대 32.9평형 19년 9.15억에서 21년 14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10.15억으로 하락, 3.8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5.3억에서 21년 8.5억까지 상승, 최근 5.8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7%입니다. 2위 한양수자인에듀힐즈 아파트. 구로구 항동에 소재한 2019년식 634세대 33.5평형 21년 12억에서 24년 2월 8억으로 하락, 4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5억에서 21년 4.2억까지 상승, 최근 4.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6%입니다. 1위 금강수목원 아파트. 구로구 오류동에 소재한 2003년식 620세대 33.2평형 19년 6.15억에서 21년 10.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6.1억으로 하락, 4.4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6억에서 21년 6.4억까지 상승, 최근 4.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74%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